여러분, 이유 없이 짜증이 나거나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폭발한 적이 있나요? 혹시 그 이유가 탈수 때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로토닌은 우리 기분을 조절하는 행복 호르몬인데요. 그런데 이 세로토닌을 제대로 만들려면 물이 필수입니다. 전구물질인 트립토판이 혈액 뇌 장벽을 통과하려면 물이 있어야 하고, 또한 세로토닌을 생성하는 뉴런으로 운반하기 위해서도 물이 필요하죠. 만약 수분이 부족하면 세로토닌 생성이 감소하면서 감정이 쉽게 불안정해지죠. 마치 전기가 약하면 방이 깜깜해지는 것처럼 탈수 상태에서는 우리의 감정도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수분 보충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감정 조절과 멘탈 케어를 위한 필수 전략입니다. 지금 바로 물 한 잔, 당신의 기분이 달라질지도 모릅니다.